27장 빛나고 높은 보좌와 1절을 한번 찬양하시겠습니다. 전주.
빛나고 높은 보좌와 그 위에 앉으신 주 예수 얼굴 영광이 해같이 빛나네. 해같이 빛나네.
네, 이것은 육박자 찬송입니다. 우리가 이 찬송을 부를 때 우리가 예배의 전반부에 부를 때는 조금 빠른 듯하게, 그러니까는 in two라고 그러죠. 두 박자로. 예를 들어서 빛나고 높은 보좌와 그 위, 이런 식으로 한 프레이즈에서 두 박 단위로 가주면은 훨씬 노래가 생기 있게 됩니다. 이게 이제 절이 많은 찬송가에서 우리가 유념할 것은 개인적으로 부를 때는 천천히 불러도 상관이 없습니다. 근데 공동 예배에서 그것도 대예배 시간에 전반부에 부를 때는 기왕이면은 가능한 한 두 박자 노래로 해서 노래 전체가 아주 생동감 있게 불려주면 더 좋은 찬송이 될 것 같습니다. 작사자는 스테넨 목사님, 작곡자는 헤스팅스, 참 굉장히 유명한 교회음악 작곡가죠. 미국 사람인데 작사는 영국 사람, 작곡은 미국 사람입니다. 그러니까 미국에서 많이 불려진 그런 찬송인데, 이 헤스팅스 작곡자가 시각장애인이었어요. 그래서 이분은 작곡을 할 때 이 작사분들의 어떤 해, 빛, 광명 뭐 이런 것들을 많이 선호해서 작곡을 하셨고, 본인도 작곡을 했는데 유명한 시온의 영광이 빛나는 아침, 그래서 빛을 이렇게 사모하면서 이렇게 연주하고 곡을 만든 아주 훌륭한 교회음악 작곡가입니다. 오른쪽 맨 위에 운율은 86866이에요. 그러니까 8, 6, 8, 6 이렇게 프레이즈가 가면 좋겠고요. 오른쪽 맨 위에 있는 오토빌리라는 이제 원어가 있는데, 원 제목이 있는데, 그것은 이 헤스팅스가 지냈던 동네의 그 지역에 봉사했던 교회와 그 사는 삶의 지역을 말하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아까 말씀드린 대로 5절을 두 박자로 아주 경쾌하게 한번 찬송하시겠습니다.
셋, 하나, 둘, 하나, 둘,
저
하나, 둘.
이 영광 범사에 올 때 내 기쁨 넘치리, 내 기쁨 넘치리.
충분히 둘, 아. 예. 오늘은 좀 풍성하죠? 예, 사운드가. 예. 원래 이 회중 찬송은 멜로디, 예, 소프라노 멜로디를 중심으로 부르는데 오늘은 우리가 이례적으로 또 사부를 한번 이렇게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찬송을 좀 다양하게 부르는 것도 찬송을 부르는 방법 중에 하나가 되겠습니다.